안 부서져, 진짜. 팝콘 만드냐고, 왜 티?
아, 웃기지 말라.
안 웃기겠냐고. 아니. 이 힘으로 쪼개는 거. 감, 내 감성 비디오 어떻게 할 건데.
야, 아니 이거 진심 네가 해봐. 이게 떨어지는 그게 아니라고 진짜.
아, 정말. 뭐.
먹어. 아, 진짜? 응.
브이로그 촬영하는 건가요?
어, 마태.
<laughs> 자연스럽게.
마태 쇼핑. 아니, 공주 토끼 마음에 드는데? 귀엽다.
이거? 어. 아. 음. 이거!
어, 그거 귀엽다.
어.
그거 하나씩 뗄 수 있는 건가?
어, 그럴걸?
와, 귀여워.
이거 괜찮은데? 난 이것도 귀여운데?
That's no no.
Oh my god.
<laughs> 이건 너무 무서운 거 아니냐고.
<laughs> 아, 미친.
뭐냐고, 이거 머리랑 목이랑 떼지는 거, 이거 뭐냐고.
아니, 아니, 근데 사람도 아니고 왜 여우지?
<laughs> 이건 너무 잔인하다.
<laughs> 너구리인가? 왜 굳이?
이것도 나름 귀여운데?
남마스.
너 진짜 뭘 모르는구나?
우리가 가는 동안에 택시를 한 다섯 대라고 주네.
<laughs> 아니, 저 앞에 다 서는 거 아니냐고.
방금 여기 다
저기 다 줄 서 있다, 이거 바보야.
줄 서 있다고?
어, 어, 저기.
근데 우리 여기서 살 데 없었잖아.
언제?
어, 오빠.
뭐?
오빠가 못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택시.
니도 빨리 해라. 예. 어우, 추워. 집 간당. 안녕.